이번 시간에는 크리스마스 트리 나무를 접어보겠습니다. 이 크기에 사용된 종이는 삼십 센티미터 곱하기 삼십 센티미터 종이를 이용했어요. 삼각접기 한번 잡으시고요. 반을 다시 삼각접기 합니다. 삼각접기 하신 다음에 중심을 펼쳐서 사각 주머니를 만들어 주세요. 뒤집으셔서 다시 삼각 부분을 펼쳐서 사각 주머니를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 주셨으면 뚫려져 있는 부분이 있고 막혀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막혀져 있는 부분을 뾰족하게 펼쳐서 눌러 접어줍니다. 네 곳을 모두 똑같이 해줍니다. 또 한 장을 펼쳐서 이렇게 다 다시 접어주셨으면 한 장을 이렇게 넘기시고요. 여기 나온 삼각 부분을 다 밑으로 젖혀주세요. 네 군데를 똑같이 삼각 부분을 접어서 접기선을 이렇게 내어주시면 됩니다. 옆으로 또 돌려서 위에 나온 삼각 부분을 밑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네 군데에 뾰족하게 위에 나온 삼각 부분을 밑으로 다 젖혔으면 접어진 삼각 부분을 안으로 넣어줍니다. 안으로 넣어주시고 네 곳을 모두 안으로 넣어주세요.
네 곳을 안으로 모아서 다 넣어준 모습입니다. 요거는 위에 소나무 잎이 될 거고요. 밑에 나무 기둥은, 요 밑에 기둥은 위에 사용한 소나무 종이 사이즈의 사분의 일 사이즈가 필요합니다. 똑같이 접는 거예요. 요 방법대로 똑같이 접어서 준비합니다. 소나무 옆에 가위집을 내줄 텐데요. 이렇게 내면이 옆으로 가게끔 놓으신 다음에 어, 센티미터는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센티미터를 그시면 돼요. 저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고 양쪽 옆에 한 일 센티미터 정도의 가위밥을 연필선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해두시고요. 또 이 센티미터 간격을 띄시고 뭐 정확하진 않아도 되지만 양쪽이 똑같으면 돼요. 이 센티미터 간격을 표시를 해주시고 다섯 개 정도, 다섯 계단 정도 되게끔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요. 가위를 이용해서 한꺼번에 이렇게 잘라줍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다 자르셨으면 밑에가 뾰족해지도록 잘라진 선까지 접어줍니다. 모두 접기선을 꼭꼭 내어주셔서 다시 펼쳐서 안으로 접어 넣어 줄 거예요. 접기선을 최대한 꼭꼭꼭 내어주신 다음에 요거를 다시 펼쳐주세요. 펼쳐주신 다음에 이렇게 펼치셔서 접기선대로 안으로 넣어줍니다.
요 모양이 되게끔 만들어 주시면 돼요. 하나하나 다섯 단을 모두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접기선대로 펼쳐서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으셔서 이렇게 다 접어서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한쪽 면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덟 쪽을 돌아가면서 똑같이 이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여덟 곳을 모두 안으로 접어서 넣어 주었습니다. 넣어 주었으면 위에 소나무 잎하고요. 밑에 이 기둥은, 나무 기둥은 이 소나무 만드는 종이 사이즈의 사분의 일 사이즈를 사용해서 똑같이 접어주시면 되고요. 요 사이사이로 넣어주시면 돼요. 사이사이로 한 칸 한 칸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풀칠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사이를 살짝 들어서 안에서 풀칠을 해주시고 한 장을 넘겨서 또 사이를 들어서 잘 보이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풀칠을 해주시고 또 한 장을 넘기시고 풀칠을 한 다음에 덮어주시고 또 뒤로 돌려서 여덟 곳 모두를 풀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완성입니다. 꾹꾹꾹 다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세워주시면 예쁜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 나무가 완성이 되었어요. 저는 이렇게 뾰족뾰족 튀어나온 부분마다 진주 구슬을 붙여주었어요. 글루건을 이용해서 요 뾰족뾰족 튀어나온 부분마다 진주 작은 구슬 하나씩 붙여주었고요. 제일 위에 봉우리에는 큰 구슬을 하나 장식을 해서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